할렐루야. 오늘도 건강한 하루, 성령 충만한 하루, 은혜 충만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11장 18절의 말씀입니다. 이방들이 분노하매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은 행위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의 공정하심에 대한 찬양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성도에게 상을 바라고 이생의 삶을 살라고 가르치십니다. 주님이 주신 법칙은 이생에서 행한 모든 일에 대한 보상을 굳이 이생의 유한한 인간들에게 구하지 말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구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천국에 관해 말씀하셨습니다. 또 그 안에서 얻게 될 이 상급에 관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천국의 상급을 바라는 이 소망하는 이 마음이 자라가는 것은 우리 행위에 대한 자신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이 믿음 때문에 이 생기는 것이라고 고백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 천국의 상급을 소망하고 끝까지 믿음 지켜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